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네, 원어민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유용한 표현들을 각 상황과 장소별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오늘 같이 알아볼 상황과 장소는 바로 공항에 있는 입국 심사대입니다. 입국 심사대. 입국 심사를 받을 때 입국 심사 요원들이 차갑게 물어보기도 하고 대답을 잘못했을 경우 입국이 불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긴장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입국 심사대에서 빈번하게 사용되는 대표적인 질문들과 그에 따른 적절한 대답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물어보는 대표적인 질문 중 하나가 바로 What is your final destination? 혹은 Where is your final destination? 자, 이거 무슨 뜻이죠? 어디 가시나요? 최종 목적지가 어디이신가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죠. 그래서 예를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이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미국에 있는 LA를 거쳐서 캐나다에 있는 토론토로 가신다. 그러시면 여러분의 final destination은 LA가 아니라 토론토가 되겠죠. LA를 거쳐서 토론토로 가시는 거니까요. 그러면 What is your final destination에 대한 대답은 I'm going to Toronto. 그쵸? I'm going to Toronto. 혹은 I'm headed to Toronto. I'm headed to Toronto. 네, 이렇게 짧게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입국 심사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필요한 대답만 딱 하시는 거예요. 굳이 완벽한 문장을 만들려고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최대한 짧고 부연 설명 없이 간결하게. 이게 입국 심사대의 키포인트입니다. 오히려 필요 없는 정보들을 말씀하시다가 오해를 사거나 잘못된 대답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의심이 되기 시작하면 위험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이제 검증하기 위한 질문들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 긴장하지 마시고 심사원이 묻는 정보에 대해서 필요한 정보만 짧게 대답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계속해볼까요? 필수로 나오는 대표적인 질문이죠. 그럼 여기 왜 오셨나요? 여기 오신 목적이 어떻게 되시죠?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네, 이것도 간결하고 짧게만 대답해 봅시다. 여행하러 왔습니다. I'm here to travel. 여행하러 왔습니다. I'm here to travel. 가족 보러 왔습니다. I'm here to visit family. 일하러 왔습니다. I'm here to work. 또한 빈번하게 사용될 수 있는 목적 중 하나는 환승이 될 수 있겠죠. 여기서는 환승할 거예요. I'm here to transfer. 혹은 I'm here to transfer to Toronto. 토론토를 가신다고 하면요. 아니면 I have a connecting flight to Toronto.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죠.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in the US? 네, US에 가신다면요. 네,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in the US? 이거 무슨 뜻일까요?
미국에 얼마 동안 머무르실 건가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약 한 6개월 정도 머무르실 계획이면 짧고 간결하게 for 6 months, 1년이면 for 1 yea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서 많은 분들이 open ticket을 구매하시고 나서 I'm not sure 혹은 I'm not sure when it's going to be 이렇게 확실하지가 않아요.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확실하지 않아요는 대충 5개월하고 2주 정도 있다 갈 거지만 정확한 날짜는 아직 몰라요잖아요. 하지만 심사원이 생각하기로는 얼마 동안 지낼 건지 확실하지 않다니까 뭔가 장기 불법 체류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1년짜리 open ticket을 구매하시고 뭐 6개월 이내에 돌아가실 분들은 I have one year open ticket and I'm going to go back within 6 months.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켓을 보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주 물어보는 또 다른 질문은요. Where will you be staying? Where will you be staying? 무슨 뜻일까요? 어디에서 머무르실 건가요? 어디에서 지내실 건가요? 토론토에서 머무신다면 I'll be staying in Toronto. 그리고 주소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Here's the address. 이렇게 하시면 되죠. 만약에 호텔에서 머무신다면 그 호텔의 정확한 이름과 주소를 미리 준비하셔서 Here's the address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입국 심사원에게 보여주시면 되고요. 친구 집이나 홈스테이 집에서 머무시게 되면 그 집 주소를 준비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기숙사나 기숙사에서 머물면서 공부하는 학생이신 경우 그 학교 이름, 학교 주소, 그리고 그 기숙사의 주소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 수 있는 게 How much currency are you carrying? How much currency are you carrying? 이 질문은 현금으로 얼마를 가지고 들어오는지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만약 500달러를 가지고 들어오신다고 하면 I have $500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어때요? 정말 쉽죠? 네, 이렇게 해서 입국 심사대에서 자주 물어보는 질문과 그에 맞는 적절한 대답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입국 심사를 받으실 때 긴장하실 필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험한 사람을 찾아내는 게 이제 그분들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보통 차갑게 질문만 하시지만 제가 권해드린 대답을 미리 준비하셔서 몇 번 연습해 놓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질문에만 답하시고 가능한 한 짧게 그리고 필요한 정보만 말씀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